안녕하세요, 딩까입니다. 이번 영상은 탱을 할 때 어떤 점을 중점으로 생각하며 탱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 특히 본인이 충분한 스펙이 되는데도 레이드, 쐐기에서 급사가 많이 나거나 탱커 첫 입문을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완벽한 탱커와 양산형 탱커에 대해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 탱커란 공대의 기둥을 담당하는 역할로 적의 공격을 방어하고 버텨주는 역할을 합니다. 공대의 기둥이기 때문에 탱커가 흔들리면 공대 전체가 흔들리게 됩니다. 즉 공략에 치명적인 지장을 끼치게 되는 거죠. 또한 탱커 숙련도 차이에 따라 해당 공격대의 디피에스 및 에이치피에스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마지막으로 잘 해도 티가 잘 안 나는 역할군입니다. 하지만 공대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군이지요. 즉 탱커는 잘할 때는 티가 안 나지만 만약 못한다면 공대 전체에 피해를 크게 끼치는 매우 중요한 자리입니다. 때문에 부담감을 가지고 플레이해야 되지만 내가 잘만 한다면 공대 전체를 이끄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생각하는 완벽한 탱커란 무엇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탱킹 시 피가 출렁이지 않아야 됩니다. 항상 안정적으로 데미지를 받아 넘겨야 되지요. 두 번째로 급사가 절대 나지 않아야 됩니다. 뭐 큰 피해를 받아서 급사를 가끔가다 급사가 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그 데미지만 정확히 예측을 하면 탱커의 급사는 절대 안 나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은 딜러 힐러의 특성에 따라 무빙 동선 및 탱킹 방법을 수정하는 것입니다. 일 번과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본인이 연습을 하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삼 번은 고인물이 아니면 하기가 어렵습니다. 와우에는 수많은 직업과 수많은 특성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일 번과 이 번을 기본적으로 연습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완벽한 탱커에서 저는 탱커의 딜링에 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딜을 잘하는 탱이 되는 건 앞에 세 가지 조건을 완벽하게 할 수 있을 때 관심을 가지는 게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탱커의 미약한 딜 상승보다는 본인의 역할에 충실하여 힐의 부담을 줄여주고 공대원들의 딜을 올려주는 게 더 큰 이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양산형 탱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탱킹의 안정성이 없습니다. 항상 피가 출렁이며 힐러에게 힐을 달라고 외치지요.
두 번째는 급사가 밥 먹듯이 납니다. 아픈 구간에서 버틸 생각은 하지 않고 항상 급사가 나며 애가 너무 아프다고 핑계를 대지요. 세 번째는 탱킹에는 신경을 쓰지 않고 오로지 딜만 생각하는 탱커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딜러 힐러를 고려하지 않고 오로지 나의 길만을 가는 탱커, 흔히 말해 꼰X라고 하지요. 이런 경우들이 양산형 탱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완벽한 탱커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즐기자고 하는 게임을 잘할 필요는 없기 때문이죠. 다만 내가 잘하게 되면 칭찬도 받고 이 게임에 더 큰 즐거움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이 게임에 더 큰 즐거움을 갖기 위해 완벽한 탱커가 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탱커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어떤 탱커든 방어 기제를 유지하는 것을 가장 기본으로 두셔야 됩니다. 탱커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가장 크게 착각하는 것 중 하나는 탱커 특성을 했기 때문에 나는 당연히 단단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탱커가 방어 기제를 유지하지 않으면 일반 딜러가 탱을 하는 것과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어 기제를 항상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항상 말하는 방어 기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리피해 댐감 관련 방어 기제입니다. 전탱은 방패 올리기, 보기는 정의의 방패, 양조는 건들건들, 격아 전까지는 무쇠 가죽이었습니다. 죽탱은 뼈보호막, 수드는 무쇠 가죽, 악탱은 악마의 쐐기가 있습니다. 해당 방어기제들은 상시 유지를 해주셔야 되며 상황에 따라 추가적으로 다른 스킬들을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방어기제 유지율에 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탱의 방패 올리기 같은 경우는 전투시간 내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를 유지하셔야 됩니다. 즉 백 초 동안 전투를 한다고 가정하에 사십에서 오십 초 이상 방패 올리기를 항상 유지를 해줘야 되는 것이죠. 보기의 정의의 방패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악탱의 악마쐐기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를 유지하는 걸 연습하셔야 됩니다. 양조, 죽탱, 수드의 경우는 구십오 퍼센트라고 기재를 해놨지만 거의 백 퍼센트를 유지한다는 목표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마법피해 댐감 관련 방어기제입니다. 전탱은 주문반사, 보기는 신성한 방패, 양조는 없습니다. 죽탱은 대마법 보호막, 수드는 없습니다.
악탱은 기본 십오 퍼센트 댐감 패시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이는 것과 같이 마법 피해 댐감 관련 방어 기제는 없거나 많이 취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법 피해를 받을 때는 반드시 마법 댐감기 또는 생존기를 켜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흔히 말하는 급사가 자주 나게 될 것입니다. 다음은 급사 방지에 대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탱커가 급사가 나는 경우는 피해를 크게 받아야 되는 구간에 생존기를 쓰지 않아 그 피해를 그대로 받아서 급사가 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반드시 생존기를 써줘야 되고 생존기에 대한 이해력이 높아야 됩니다. 그럼 각 탱커별로 생존기에 대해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탱은 사기의 외침, 최후의 저항, 방패의 벽이 있습니다. 보기는 헌신적인 수호자, 고대왕의 축복, 천상의 보호막이 있습니다. 양조는 해악감퇴, 강화주, 니우자우 전령 소환, 명상이 있습니다. 죽탱은 얼음같은 인내력, 룬무기 강화가 있습니다. 수드는 나무 껍질, 생존 본능이 있습니다. 악탱은 불타는 낙인, 탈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탱커들의 생존기에 대해 설명을 드렸고, 해당 생존기들은 데미지를 받기 전에 써야 되는 생존기와 데미지를 받고 난 후 써도 되는 생존기로 나뉘게 됩니다. 받기 전에 사용해야 되는 생존기는 전탱의 사기의 외침, 양조의 니우자우 전령, 명상, 악탱의 불타는 낙인이 있습니다. 해당 생존기들은 데미지를 받기 전에 사용해야 되며, 만약에 데미지를 받고 난 후 사용하면 별 의미가 없으며 급사가 날 위험이 매우 높아집니다. 나머지 생존기는 데미지를 받은 후에 사용해도 되지만 데미지를 받기 직전에 미리 사용한다면 본인의 탱킹력은 더 크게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완벽한 탱커가 되는 법에 대해 요약을 해보자면, 첫 번째로 방어기제만 잘 유지만 해도 단단한 탱킹이 가능하다. 두 번째로 주문 데미지를 받는 구간에선 주문 피해 댐감기 및 생존기를 사용해야 된다. 세 번째로 큰 데미지를 받는 구간에선 반드시 생존기를 사용하라 정도가 되겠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점들만 지켜주시더라도 완벽한 탱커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본캐가 법사인 유저였지만 위 점들을 항상 생각하며 부캐로 탱을 플레이했고, 결과적으로 나이알로사 신화 레이드를 한국 이 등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 등으로 마무리했다는 것이 제가 잘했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위의 점들을 항상 생각하고 탱을 하면서 급사가 난 적도 없고 탱일 좀 달라고 외친 적도 없습니다.
또한 제 딜보다는 공대원의 상황에 따라 무빙 동선을 수정하거나 공대 딜 상승이 될 수 있도록 행동했습니다. 중간에 몇몇 사고로 인해 법사가 아닌 부캐 탱커로 swap하여 참여하게 되었지만 이러한 점들을 항상 생각하면서 참여를 했기 때문에 저로 인해 try가 발생하지 않았고 제가 급사가 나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공대원들이 훨씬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줘서 결과적으로 이 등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완벽한 탱커가 되기 위한 가장 기초가 되는 것들을 알려드렸습니다. 각 탱커별로 영상을 준비하지 않은 점은 현재 어둠땅 특성별 리뷰 영상을 계속 만들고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직업별로 만들긴 어려움이 있어 종합적으로 설명했습니다. 만약 직업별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한도 안에서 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